자, 일단은 선 이 렙을 찍는 게 중요하겠죠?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야.
아, 근데 애쉬가 또 트런들한테 많이 약한 챔이야. 뚜벅이가 내가 말했잖아. 뚜벅이는 트런들한테 많이 약한 챔인데. 자, 일단 쫄지 말고.
네가
딜, 딜, 딜. 야, 붙지마! 붙으면 안 돼. 자, 일단 W는 무조건 미니언을 치면서 챔피언한테 맞춰주는 게 좋겠지.
가까이 올 수 없을걸?
자, 일단 여러분들 선 이 렙을 갑시다. 선 이 렙을 무조건 찍읍시다. 갱녀하이.
빗나갈 거라 생각.
이야, 콩깡 잘하는데. 자, 라인은 천천히 밀어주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갱녀 안녕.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자, 밀어주고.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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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우린 한 민족.
자, 플래시 본 다음에, 플래시 끝나면, 아! 죽었다, 씨발.
당했,
아, 타워 두 대 맞았다. 아, 각 잘 봤는데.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일단은 수학의 나선 사주고. 아깝다. 까비 아깝어.
승리는 언제나 나의 것.
돈이 칠백 원이 있으면 이거 사주는 게 좋겠지. 근데 라인은 그렇게 아까운 건 아니다. 라인 우리 쪽으로 땡겨질 거야. 좋았어, 좋았어.
항상 집중해야 해.
수학의 나 속하는 여러분들 미니언 처치 시 추가로 일 골드를 얻고요. 백 골드, 미니언 백 개를 먹을 시 삼백오십 골드의 돈을 줍니다.
계속 나아가야 해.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좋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주 좋은 템이에요. 일단 제가, 제가 킬을 먹었기 때문에 나쁘진 않아요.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아, 지금 오늘도 역시나 헬파티. 우리 형님들은 여전히 잘 죽으십니다. 괜찮습니다. 그렇게 해서도 이기는 게 굉장히 아닙니까?
하나로 뭉쳐.
이겨보겠습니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아요. 사거리 기는 거 좋구요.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일단 여러분들 라인은 저희가 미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빨리빨리 밀어주는 게 좋겠죠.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빨리빨리 밀어주는 거.
먹고 집 가줍니다. 가서 이제 곡괭이, 곡괭이를 사주는 거지. 곡괭이 사주고 바로 출발.
항상 집중해야 해.
<clears throat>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좋아, 좋아, 좋아. 내 애쉬 이후에 이제 돈 수급 없어졌어요. 사라졌어. 그리고 이거 라인이 땡겨지기 때문에 그럼 이제 작골을 먹는 거죠.
올바른 길로 인도해줘.
아, 우리 알리가, 알리가 진짜 마음에 든다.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친구를 만났어. 바로 이제 작골 가가지고 이제 리시안 클라스. 아, 이런 거 정말 좋아. 아니, 너무 좋아 진짜.
약하다 포기해.
이런 센스를 내 방송을 방, 본 거잖아.
좌절은 없어.
갱제 방송 보고 이제 그대로 따라하는 거지. 얼마나 좋아. 근데 이제 여러분들 미니언 많을 땐 제가 딜교하지 말라 했거든요.
지금이야, 빨리.
그래도 역시 사람은 칭찬을 하면 안 되지 않나.
우린 한 민족이야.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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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관역에 맞춰줘.
쭉, 쭉. 아, 아 근데 플래시 타도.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아, 그럼 플래시 따라가지 말지. 플래시 따라가지 말지.
승리는 언제나 나의 것.
<clears throat> 나 먹고. 야, 이거 다이브 되거든? 그런데 집 가가지고
프렐요드를 위하여.
일로 와봐. 근데 얘는 다이브가 되는지 몰, 모르죠. 어? 알리야, 알리야, 그냥 넌 평타 안 쓰고 빠지면 돼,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리야, 너는 어그로 끌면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알리야, 내가 미안하다. 알리야, 내가 미안하다. 그것까지는 알려줄 수 없었네.
그래, 잘해.
아니, 쿠회장 형 아까 그거 줬어요. 어.
승리는 언제나 나의 것. 한순간도 방심하지 마.
자, 일단은 먹고.
천천히, 씨에스는 항상 천천히 먹어줘야 돼.
지금이야, 빨리!
먹고, 먹고, 먹고. 자, 이제 여러분들 라인을 좀 천천히 당긴 다음에 자, 징크스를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화살을 날려볼까?
자, 고! 고! 잡았죠? 쿵쾅! 궁! 좋아요. 큐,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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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유. 아, 야, 미니언이 이걸 막아! 야, 미니언! 야, 미니언 너무하다.
딱 한 방.
아, 미니언. 아,
우린 한 민족이야.
아, 아깝군. 아, 점멸 쓰기엔 좀 아까워가지고. 자, 여러분들, 제가, 제가 뚜벅이 챔들의 정말 안 좋은 플레이를 하나 알려줄게요. 그러니까 킬을 따려고 플래시를 쓰는 행위는 별로 안 좋아요. 이런 뚜벅이 챔들은 다음 턴에 이제 갱이 오면 제가 무조건 죽어버리기 때문에 제가 생존용으로 웬만하면 쓰는 게 좋아요.
항상 집중해야 해.
어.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먹고.
앞길을 밝혀줘.
아니, 그러니까 초반은 괜찮은데 이제 뭐 후반 같은 이제 이제 좀 시간이 지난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 제가 투, 툴을 써버리면 안 써, 굳이 안 써도 유리한 상황인데. 어? 아니, 진짜 따야 될 건 따야 되는데 지금 이제 여러분들 제가 방금 같은 상황은 솔직히 안 따도 솔직히 많이 유리하잖아요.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예. 그리고 형님들 저희 방 같이 착한 매니저 없습니다. 저희 방 매니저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
아바로스가 날 인도하자.
저희 방 매니저는 어 저희 방 뭐 그렇잖아요. 뭐 솔직히 여러분들 모든 방에서 더 어그로랑 도배는 하면 안 돼. 이게 게임 방인데 막 이상한 얘기하고 막 이러면 이제 게임, 게임방 같지가 않잖아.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저희 방 매니저 착해요. 저희 방 같이 착한 매니저가 어디 있습니까?
절대 빗나가지.
이제 잡아볼래? 이야. 야, 근데 이블린아, 넌 아니다. 빨리 그냥 근데 쿵 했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뭔가 이게 간지를 추가하듯이.
아, 우리 자한님 초콜릿 열 개 고마워요. 자, 이제 여기서 공속템을 올린 거보다, 이제 공속템 하나 올리는 거보단 이제 싸움꾼의 장갑을 사가지고 이제 크리를 한번 믿어보는 게 좋을, 좋은 판단이겠죠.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그쵸? 아, 나이스. 좋아, 좋아.
계속 나아가야 해.
음. 짜짜짜라라라. 근데 여러분, 애쉬는 어차피 죽으면서 큰 캐릭이야. 지금 템이 잘 떴어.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이제 템이 잘, 잘 떴기 때문에 상황이 나쁘지 않아요.
확인했어?
아니, 그냥 어그로만 안 끌면 형님들 아무도 뭐라고 안 하는데 어그로를 끄니까 문제인 거잖아요.
내 화살은 정확.
예, 어그로만 끌지 맙시다, 우리 형님들.
아바로사가 날 인도한다.
하고 더블유 맞춰주고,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이거는 타워 다이브, 어, 타워 다이브를 할 건데 브랜드가 내려오기 때문에 한 턴, 한 턴 사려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뭐가 숨어있을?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아, 알리야. 그럴 수도 있다. 알리야, 나 세거든?
잘
이런 거 잡아야 돼. 이런 거. 그렇지. 두 마리를 잡아야 될 때는 이런 건 꼭 플래시를 써주는 게 좋겠죠. 제가 여기서 방금 플래시를 쓰면 이제 두 명을 다 잡을 수 있는 효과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두 명 단위는 여러분 플래시 써주는 게 좋겠죠.
미련은
좋아, 좋아. 아, 그니까 두 명을 잡아야 되니까 두 명 다 잡으면 깔끔하게 잡을 수 있잖아.
우린 한 민족이야.
아니, 아, 플래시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지금 자꾸, 자꾸 모르시나 본데, 형들. 이렇게 쓰는 게 맞아요. 둘 다 잡는 거잖아. 아까는 한 마리를 미리 잡은 상태였고, 이번에는 이제, 어? 두 마리를 깔끔하게 잡을 수 있으니까 플래시를 쓴 거고. 아, 진짜. 미안해. 아, 알았어. 아.
지금이야, 빨리.
아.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이렇게 좋게 좋게 알려줘도 나한테 뭐라고 하고 참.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아, 이분들만 조심합시다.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야씨, 저걸 먹냐? 아, 나 씨.
항상 집중해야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걸 먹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학살 중입니다.
아, 예.
학살 중입니다.
관역에 맞춰주지.
한 대만 더. 야, 씨발, 그냥 했어, 개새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헬스지 뭐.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아. 야, 부캐 뭐 양악하든 말든 내가 뭐 패자고 그랬냐 뭐랬냐.
승리는 언젠가.
나는 내가 내 티어들 받아서 순수하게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왜 그러냐 진짜. 존나 씨발 부정충 새끼들. 어? 저 부정충 새끼, 어? 급식킹 새끼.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
아, 야, 급식킹아, 몇 살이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열다섯 살이면 봐줄게. 왜 강태야? 하지 말지. 물어보게. 왜 강태야? 어? 아, 씨발 나이라도 묻고 싶었는데 일단은 수우는 가야 될 것 같아. 아, 강태 형 너무 심하게 하지 마요.
계속 나아가야.
보니까 강태 좀 심하게 하네. 정말 물어보고 강태 형님 제가 할게요 그런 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로이조님 팬가 고마워요. 누가 하는지 모르겠는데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누가 했어? 멘추, 멘추 형이 했구만.
처치했습니다.
절대 빗나가지 않아.
맞거나 말거나. 공 안 맞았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자, 그리고 라인 밀기 전에 이런 게 있으면 항상 먹어주는 게 좋겠다.
항상 집중해야 해.
아, 형들 그만해요.
우린 한 민족이야. 약속을 과정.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알리야 잘했다.
그래, 잘했.
알리야 도망가자. 알리야 안돼. 좋아, 좋았어.
지금이야, 빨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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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과연?
이제 여기서 공을 맞추고, 오, 이야,
난 너를 하는 거야. 내 화살은 정확.
Poking, poking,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poking, poking,
화살을 날려볼까?
poking, poking.
앞길을 밝혀줘.
오케이. 어, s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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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ck. 이 스택을 항상 쌓아놓, 쌓아놓읍시다. 알리야, 알리야. 그런 쓸데없는 쿵쾅은 안 하는 게 좋다.
승리는 언제나 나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순간도 깜짝이야.
파이팅, 파이팅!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애쉬 프리 딜 지려버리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프렐요드를
그냥 어그로 지려버리고요. 이거 이십팔 점 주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나도 십삼 점씩 받고 싶어. 얼마 줘? 구인수 좋아요.
프렐요드를 위해
프리 딜 하면 존나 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올바른 길로 인도하지.
아, 살려줘, 제발. 아, 잘못했어.
전장의 지배자.
어! 야, 이게 죽네? 이게 죽네?
더블 킬. 마무리.
와, 씨. 완전, 완전 세네? 아, 아깝다. 다 잡고 죽었으면 좋았는데. 아, 벌써 플레 승급전이구만.